배우 임지연은 영화 인간중독에서 파격적인 노출 연기를 선보인 후 어머니의 반응을 걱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일 tvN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하여 MC 유재석과 조세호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유재석은 임지연이 배우로 이름을 알린 작품이 있다며 2014년 영화 인간중독이 불륜을 소재로 한 파격적인 작품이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임지연은 이에 신인 배우로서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대본 속의 캐릭터가 정말 좋았고 나에게 소중한 기회였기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유재석이 작품 촬영 후에 두려움이 있었다고 들었다고 묻자 임지연은 어린 나이이고 파격적인 모습이 많이 담긴 영화여서 부모님의 걱정이 되었다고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임지연은 데뷔작이기에 어머니가 스크린에서 볼 때 어떤 기분일지 걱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영화 시사회에 어머니가 참석한 뒤 우리 지연이 너무 예쁘다라는 칭찬을 듣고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엄마의 칭찬이 연기를 포기하지 못하는 큰 동기부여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임지연은 노출 연기 때문에 엄마가 날 창피해하고 무서워하고 상처받지 않을까 걱정이 많았다며 하지만 엄마가 잘했다고 칭찬해준 것이 정말 힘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연기력에 대한 논란이 있었던 것을 인정하면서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부분도 있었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다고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엄마의 모습이 자신에게 큰 힘이 됐고 이로 인해 연기에 힘을 낼 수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